일주일이 빨리빨리 가네요. 오늘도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지역 분석 보고서 만들 건데요. 제가 잠깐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제 이런 걸 만들어서 앞으로 뭘 할 거냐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보면, 저희가 이렇게 모여서 같이 공부하는 것도 좋은데 결국은 다 돈 벌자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지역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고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잠재 가능성을 찾아서 남들보다 먼저 투자를 해야 되는데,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역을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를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알겠죠. 그래서 제가 좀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스터디 모임을 좀 만들어 주시면 좀 남들과 다르게 특별하게 그 지역을 값어치를 찾아낼 수 있는 훈련을 하고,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정보를, 제가 말씀드린 정보는 이제 수치화된 정보를 말하는 거예요. 그 정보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 같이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같이 투자한다는 뜻은 이제 공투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. 같이 이제 투자를 검토할 수 있는 거고, 또는 또 추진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같이 한번 해보자는 차원에서, 그런 게 우리의 재개발 투자 연구의 목적이니까 좀 스터디 모임 좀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.